Hickory dickory dock, the mouse ran up the clock. The clock struck one, the mouse ran down. Hickory dickory dock.
이제 빼고.
얘들아, 너희가 암송 잘 외우면 선물 준댔지?
네.
선물 뭘 것 같아? 맞춰봐.
몰라. 초콜릿?
초콜릿!
장난감. 맞아.
또 줄 수 있지?
뭔데?
티비?
일로 와봐. 뒤를 잠시 돌아. 아우, 집 더럽다. 야, 가라지.
잠시만 있어봐. 잠깐만 거기 뒤로 돌아봐.
야, 뒤로 돌아.
눈 감아줘.
봐봐. 우리는 오늘 캠핑 간다!
오늘?
어!
<laughs>
오늘?
어! 지금!
자고 올 거야.
자고 올 거야.
지금 자리가 완전.
아니, 창문 자?
어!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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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빨리 얘기해야지, 빨리 얘기해야지.
예!
안 신나나 봐.
아까
얘들아, 지금 어디 가니?
야, 캠핑.
캠핑? 규민이 뭐야? 아우, 규민이. 아구, 짐들에 쌓여 있어. 어때? 마음이 어때? 기분이 어때?
좋아.
아니, 빨리 가고 싶어서 캠, 텐트 치고 거기에서 자고 싶어요.
어, 그래?
베개.
신나지? 너희 캐, 텐트랑 다 못 봤지? 엄마 아빠 미리 펴봤는데.
네, 못 봤어요.
그리고 때마침 오늘 날씨도 너무
날이 너무 좋다.
내일도 없죠.
좋아요. 짱이야. 너무 따뜻하고 해도 나고 구름도 이쁘고.
여기 폰으로 우와.
이 텐트도 가고. 졸려 졸려 눈이 아구 졸려 아구 졸려. 어, 주무신다 여기 봐. 주무신다.
이제 몇 분 남았어요?
깊게 깊게 들어가는 것 같아.
도착한 것 같아, 거의.
아, 여기 맞는 것 같아, 그치?
요런데요.
인규천.
요런데 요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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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는데요. 요는 어 요는데 잘 많이 지겨워.
오, 흔들리네.
오른쪽이네.
Campground 우리 오른쪽이야?
응. 오른쪽이잖아, 그러니까.
아, 오른쪽으로 가네.
와, 저건 나무집이었어.
어딘지 어떻게 알아요?
거기 번호가 적혀 있어?
나무.
아, recreation passport break.
우린
서머 브레이크 거쪽에서 그때는 동물원 가자요. 동물원.
동물원 가고 싶어?
응. 한 개 망가 천 개 만.
만개도 우와, 저 은색 차 좀 봐봐.
이제
금색.
그러게.
가자, 우리의 캠핑 장소로. 이야, 저기 캠핑카도 있고.
아, 저쪽 좋다. 저쪽 하나 더 있어.
난 이제 마흔
저 동물.
자, 우리가 팔십팔 번이야.
팔십팔 번.
네.
칠십일, 칠십삼,
칠십이, 칠십사. 어, 이게 나무로 가려져 있고 되게 좋다. 요거 공간이.
칠십오,
칠십오.
팔십팔.
칠십팔.
얘들아 좋다. 저 미끄럼틀 있는 데면 좋겠다.
어, 저기 일부러 안 해서 자리 있었는데.
아, 정말?
애들 너무 많아.
아,
팔십이, 팔십삼, 더 간다. 팔십사,
팔십사,
이제 오 개만 더 있으면 돼요.
팔십, 팔십, 팔십칠.
육, 팔십칠, 팔십팔.
이제 됐다, 우리 때야.
우리 자리야. 팔십팔.
팔십구인데 이건?
나무로 딱 가려져 있고 좋다.
아빠 나 이제. 잉글이 엄마쟁이. 잉글이 엄마쟁이, 아이아이 멋쟁이, 아비도 치고 멋쟁이, 아이아이 멋쟁이, 죽어라요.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잉글아. 아빠 나 이거 축하합니다. 엄마 엉덩이.
인견 이거 봐, 이거 대박 재밌어. 한 번 더 뒤집어봐요.
가위죠?
어, 그래, 한 번만 더.
아, 꼬르륵 꼬르륵 소리가 나잖아.
그 정도는 아닌데. 애들 얘네 먼저 줄까?
아직 안 익었어. 저기 그걸 하고 할 걸 그랬다. 버터가 다 녹았어. 그치? 여기도 딱 우리끼리만 다닐 수 있겠어.
이거는 그래도 아까 멀면 안 힘들 것 같아.
아, 맞아, 가까워.
삼십 분이잖아, 삼십 분. 우와!
해줄 거야, 해줄 거야. 기다려.
대박!
고등어구이와 갈릭 버터 새우구이. 이거는 필수. 고기가 필수가 아니라 이게 필수.
아, 연기. 아.
브로, 하나 조심해.
어?
내가 뺐던 때랑 똑같아.
들어가. 지금부터
주연이 어디 갔어?
저쪽 옆에서 여기를 열면 기현이가 튀어가지고.
아, 요즘 아, 미나. 미나, 너가 있으면 싫잖아. 지금은 아침 여섯 시 반.
너무 추워서 깼어요. 잠을 못 잤어요. 너무 추워서 이렇게 추울 줄은 몰랐는데.
아유, 아침은 엄청 덥다가 저녁엔 너무 추워.
여기는 공용 장소인 것 같아요. 저희 빼고 다 캠핑카를 두고 왔어요. 다 캠핑카. 우리만 텐트에서 자서 추워서 한숨도 못 자고. 너희들은 잘 자던데 근데?
응.
너희 에어매트에서 자니까 잘 잤지. 엄마 아빠 바닥에서 자가지고.
그냥 바람이 벌써 춥네.
작은 동, 이렇게 그치? 언덕이다 언덕. 그치? 여기는 산이 없으니까 언덕이. 야, 그래도 여기 우리 와 여기 살면서 저런 언덕도 거의 처음이지 않아? <laughs> 저런 언덕 보는 것도? 여기가 물이 맺혀 이슬 맺혀 있으니까 더 춥다 이게. 그치? 풀이라서.
나 눈
음. 여기가 딱 해가 났네. 그치?
여기 길 보여요, 길.
음. 아, 길이 보, 어, 가는 길. 어, 걸어가는 길이 있네. 어우, 야, 해가 눈부시다. 좋다. 역시 해를 쬐야 돼. 우리, 우리 장소로 갈까?
응. 우리 잘 때?
원희는 거의 엄마 아빠랑 같이 잤어. 아빠랑 이야기하다가 그치?
아니, 니들레 해퍼스고.
원희야, 일로 와. 얘들아, 조용히 해야 돼. 다른 사람들 자니까. 이제 좀 조용히 해야 돼. 사람들 자거든.
이쪽도 많이 진데?
캠핑카에서 자면 그렇게 춥진 않겠다, 그치? 응. 안에 히터 있고 하면 눈부리치진 않아.
히터 없는 거 아니야?
어?
히터 없는 거 아니야?
있겠지, 차에. 뭐. 야, 우리, 우리 이게 처음 그거라서 진짜 이렇게 추울 줄 엄마 발시리다.
차 안에서 그냥 자야 하는 거야. 근데 저, 어, 처, 처음은 아닌
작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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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게. 잔 건 처음이지. 우리가 이렇게 준비한 그치?
장은 처음이야.
야, 이거 옆으로 이렇게 툭툭 나오나 보다.
여기도 또 캠핑카야?
우와, 저렇게 달렸어, 불이. 봐봐, 무지개불. 원희야, 여기 봐봐. 무지개불 막 달렸다. 이쁘다. 근데 저런 거 팔더라. 그 캠핑카에 막 달더라. 다는 거. 아, 여기 우리 자리다. 아빠 깨우기. 꼬리 봐. <laughs> 아이, 아빠 좋아요. 사랑해요. <laughs> 뭐 하는 거야, 쟤? <laughs> 진짜. 규현이 잘 잤어? 잠티네. 제일 오래 자고 아주 우리 규현이 최고예요.
우와.
집에 가는 길. 너무 이쁘다. 하늘도 이쁘고 나무도 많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해요.